위니아김치냉장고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십오 년 신제품인 위니아에이드 클라쎄 컨버터블 미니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주목해보세요. 이 제품은 세련된 글라스 모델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one door 디자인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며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또한 컨버터블 기능으로 다양한 식품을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어 신선한 김치는 물론 다양한 요리 재료까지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이 간편한 디지털 조작 패널은 누구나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위니아에이드 클라쎄 김치냉장고는 품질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여러분의 주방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